네, 그런 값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밀려나는 것처럼 보이는.
Three, two, one.
스택과 큐에 대한 탄탄한 이론과 완벽한 프로그래밍 플러스 약간의 개소리까지 완벽한 삼박자를 갖춘 첫 번째 강의를 마친 개발세발 개발자팀이 돌아왔다. 이번엔 미묘하게 닮은 듯 닮지 않은 닮은 것 같은 array와 linked list라는 두 친구를 들고 왔는데 그냥 들으면 헷갈리기 쉽지만 우리 개발세발 개발자팀만 믿고 따라온다면 모두가 솔로몬의 재판급으로 확실하게 나눌 수 있게 된다는 사실. 그럼 모두 follow me.
까꿍. 개발세발 개발자들.
<laughs> Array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array는 같은 자료형을 가진 연속된 공간으로 이루어진 구조라고 하는데 설명 굉장히 어렵죠?
네.
이 말은 신경 쓰지 말고 나중에 우리가 설명을 다 하면 이해를 하게 될 겁니다. 가장 먼저 배열이 뭔지를 한번 얘기를 해봐, 해, 해봐요.
배열은 출석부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출석부.
네. 예를 들어서 학교의 출석부이다 하면 그 반의 학생들의 이름들이 쫙 나열돼 있겠죠? 네. 그 나열된 출석부 자체를 가지고 배열의 한 종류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같은 타입이어야 해요.
같은 타입이어야 되지. 그래서 우리가 같은 자료형이라고 하는데 자료형이라고 번역하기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결국은 타입이란 말이죠. 같은 타입을 가진 연속된 공간으로 이루어진 자료구조라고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 다음 문제가 좀 또 어려워 보이는 게 하나 있는데 동적 배열이라는 게 있고 정적 배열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단순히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동적 배열은 사이즈가 정해져 있지 않은 거.
음.
그래서 동적 배열이라는 놈한테 어 너의 크기는 오야 라고 했는데 동적 배열이 아 싫은데 나는 육 하고 싶은데 해가지고 갑자기 한 놈 더 붙어서 동적 배열이 이제 크기가 육이 되고 칠이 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동적 배열이라고 하고, 정적 배열은 시킨 대로 가만히 있는 놈이죠. 어 너 크기는 오야. 어 알았어, 나는 오구나 하고 딱 오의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
그래서 동적 배열은 필요에 따라서 배열의 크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배열.
그렇죠.
네, 하고 정적 배열은 한 번 크기가 주어지면 절대 바꿀 수 없는 배열을 정적 배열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네.
그래서 배열을 선언할 때 자료형, 배열 이름, 배열 길이 이렇게 총 세 가지 요소로 선언할 수 있는데 자료형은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타입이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integer 타입 되어 있고 배열 이름은 array. 이게 이름이에요.
아까 학생부라고 했을 때는 student list라고 하면 알아보기 쉽죠.
배열 길이는 이제 우리가 원하는 만큼 정의를 해주는 건데 대부분 여기서 나와 있는 예제대로 int array 십이라고 하면 array라는 이름을 가진 열 개의 공간을 가지고 있는 정적 배열이 선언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맨 마지막에 우리가 십이라고 선언을 해서 괄호에 십까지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십의 크기의 배열을 선언했을 때는 영부터 시작해서 영, 일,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구가 딱 끝이거든요. 통틀어서 선언 얘기를 하자면 n 크기의 배열이라고 했을 때 영부터 시작해서 엔 마이너스 일까지 공간이 생깁니다.
그리고 언어마다 array는 기본 지원이고, 우리가 설명드린 건 이제 일 차원 배열이라고 하는데 이 차원부터 n차원까지 할 수 있죠. 그래서 int array 십이라고 돼 있을 땐 일 차원 배열 열 개까지 돼 있는데, 만약에 여기서 int array 괄호 십 하고 옆에 괄호 십이 한 개 더 있다.
네.
그럼 이제 총 백 개의 공간이 생기는 거예요.
음.
우리가 x 좌표, y 좌표 얘기하듯이 평면의 배열이 선언이 되는 건데,
세로를 행이라고 했고 가로를 열이라고 했을 때 이중 배열을 선언을 하잖아요.
음.
만약에 영, 영 하면 가장 첫 번째 괄호에 있는 값이 행의 값이고 두 번째 행에 있는 값이 열의 값이에요.
음.
그래서 영, 영이라고 하면 행의 영, 열의 영 해서 가장 첫 번째 여기 이 칸의 첫 번째 값이 네, 영, 영의 값이 되겠죠.
아.
행열로 생각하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네, 여러분 괜찮습니다. 행열은 저도 아직까지 헷갈려요. 여기서 우리가 student라는 오의 크기를 가진 배열을 선언했어요. 여기 이제 학생들의 성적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영 번째에 구십 점, 어, 일 번은 팔십 점, 그리고 이 번은 칠십 점이 들어갔죠. 근데 우리는 삼 번하고 사 번 학생의 성적을 아직 입력을 안 했어요. 근데도 이 멍청한 프로그래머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를 다 보여달라고 했어요. 그럼 우리 이제 어떤 값이 나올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 우리가 입력한 값이 그대로 나오죠. 네 번째, 다섯 번째는 너무 불쌍한 점수를 받았어요. 마이너스 이거 얼마야? 어, 팔억, 팔억 점, 마이너스 팔억 점 받았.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메모리에는 비어있는 메모리는 없어요.
음.
무조건 다 어떤 값이 들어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보통 여기서 보여드린 예제는 C 프로그래밍에서 출력 값인데 쓰레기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또 컴파일러마다 다르고 어떤 우리가 툴을 써서 프로그래밍을 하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우리가 입력하지 않은 어떤 쓰레기 값이 나온다. 그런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제 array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array에서 주로 쓰이는 함수. 네, 이거 혹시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Array size length get size는 해당하는 array의 배열의 크기를 알고 싶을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음, 네. 두 번째는 이제 for문인데, for문과 array는 우리 개발세발 개발자 팀처럼 뗄래야 뗄 수 없는 네, 양념과 후라이드 같은 그런 단짝 친구죠.
음.
맨날 쓰죠, 맨날.
네.
우리가 방금 전에 봤던 예제인데 이 슬라이드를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다섯, 다섯 번째 이거를 우리가 일일이 프린트문을 썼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그쵸.
고급 개발자가 아니고.
저희와 같이 멋지고 세련되고 센세이셔널한 고급 개발자가 되고 싶다면 for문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네. <laughs> 말을 해버리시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for문을 쓰면은 쉽게 우리가 한 번에, 지금 여기서는 총 다섯 줄이 쓰였는데, 음,
for문 쓰면 한 줄이면 끝나죠.
그쵸, 한 줄이면 끝나버리죠. 네, 나중에 우리가 코딩 예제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inked list는 각 노드가 데이터와 포인터를 가지고 한 줄로 연결되어 있는 방식이래요. 네, 이거 무슨 개소리인지 우리 한번 계속 보도록 할게요. 노드는 한 칸, 이 한, 한, 하나, 이, 이, <laughs> 그쵸, 한 덩어리.
한 덩어리라고
그냥 단위예요, 단위. 하나, 하나의 단위. 그래서 여기 안에다가 우리가 뭐 변수를 한 개를 넣을 수 있고 여러 개 넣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 그쵸, 말했죠. 각 노드가 데이터를 가지고 있고 포인터를 가지고 있다 했어요. 포인터는 원래 linked list이기 때문에 리스트가 링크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네, 이 포인터가 다음 노드를 가리켜야 돼요.
연결돼 있죠.
영 번째 노드가 있으면 데이터 가지고 있고 이, 이 노드의 포인터가 그 다음 거, 첫 번째 거 가리키고 첫 번째 게 두 번째 거를 가리키고 이렇게 해서 기차놀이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는
다음 값을. 음. 값들이 다 연결돼 있는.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적 배열과 linked list의 차이. 이거 헷갈릴 수 있어요.
맞아요.
동적 배열 뭐라고 했죠? 동적 배열?
동적 배열의 크기를 배열은 필요에 따라서 늘릴 수 있는 유동적인 배열이라고 설명했죠.
그쵸? 근데 linked list도 이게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노드를 선언했을 때 두 번째 노드를 붙여주면 크기가 이인 배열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뒤에 한 개 더 붙여주면 세 개 크기가 되고, 그쵸? 근데 이 차이를 뭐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동적 배열은 결론적으로 배열이에요. 그래서 자료형이 같을 수밖에 없고 컴퓨터가 메모리를 할당할 때 연속적으로 덩어리째로 줘야 되거든요. 근데 linked list는 그렇지 않아요. Linked list는 우리가 노드 안에 변수를 여러 개를 넣게 되면 여러 개의 변수를 가지고 있는 연속된 공간이 형성이 되는 거고, linked list를 선언을 할 때 malloc 뭐 들어보셨죠? Allocator. 그래서 뭐 메모리를 할당하는 함수인데 그거를 부를 때마다 각각 다른 조각들에 우리가 저장하고자 하는 게 저장이 되기 때문에 동적 배열처럼 연속적으로 메모리를 주어주지 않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어요. 사실 우리가 뭐 기능상으로 구현할 때는 크게 차이를 못 느끼실 수 있는데, 나중에 진짜 전문적인 프로그래머가 되면 얘네들이 메모리가 어디에 할당되어 있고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영 점 일 초라도 빨리 돌아가게 할 수 있는지 이런 걸 고민을 하게 되면 이 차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모두 다 크게 될 분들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네, 쉽게 말씀드리자면 동적 배열은 이렇게 한 줄로 연속적으로 이어져 있는 리스트들의 모임이라고 할 수 있고, linked list는 연속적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값들이 흩어져 있어도 괜찮아요.
<clears throat> 음.
흩어져 있는 대신에 각 노드들이 다음 값을 그 노드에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 값이 이 값이랑 연결될 수 있고 꼭 굳이 연속적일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아, 오늘 좋은데?
네?
네, 좋습니다. <laughs> Linked list는 헤드와 테일이 필수적이죠.
<laughs>
우리가 어, 어떤 시작하는 지점을 꼭 가지고 있어야 돼요. 시작하는 포인트를 가지고 있지 않으면 막상 얘를 선언해놓고 어떻게 불러야 될지가 굉장히 모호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linked list를 쓰면 시작하는 지점은 꼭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Linked list도 주요 함수가 있겠죠?
어, linked list의 클래스는 노드를 생성하기 위한 필수 컨테이너라고 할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클래스 내에 노드를 생성하기 위해서 컨테이너를 생성해 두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제 거기 안에 학생 이름이 될 수도 있고 학번이 될 수도 있고 성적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걸 다 선언해주고 마지막에 꼭 잊지 않고 그 다음 거를 가리키는 포인터 선언해주면 한 개의 구조체가 한 개의 노드가 되어서 무럭무럭 크면 linked list가 되는 겁니다.
네. 그렇죠.
클래스라고 선언했던 거는 저희가 C 플러스 플러스로 하기로 돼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클래스를 썼던 거고, 만약에 C로 하신다고 하면 struct라고 가로치고 설명해 놨어요. C의 경우 struct를 만약에 사용한다고 하면 typedef를 사용해서 편하게 부르기 위한 닉네임을 지어줄 수 있다는 거.
Struct 해놓고 얘를 typedef node라고 하면 우리가 노드를 부를 때마다 이 구조체를 부르는 게 되는 거죠. head랑 tail 필요하고 그리고 current node, linked list를 선언을 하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싹 뒤져야 될 때가 있어요.
현재 훑고 있는 노드를 저장하는 게 current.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음에 보면 T node 있는데 코드를 많이 보시다 보면 앞에 T가 붙어있는 놈들을 많이 볼 텐데 temporary를 줄여서 말한 거라서 임시적으로 가리키는 노드를 말해요. 그래서 뭐 이런 형태를 보실 때 개발세발 개발자들이 알려줬던 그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사실 linked list도 만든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언어에서 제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요 함수라고 부를 게 딱히 없네요. 코딩을 많이 보면서 이해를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wrap up을 하자면 이제 array는 배열이고 출석부다. 일반적으로 정적 배열이기 때문에 정해진 크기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링 아, 맞아요, 맞아요.
영부터 시작하고 그게 핵심이죠.
아, 그렇죠. 이거, 이거 틀린 건데, 많이들. Linked list는 뭐죠? 귀찮아요.
귀찮으리라고.
그 안에 struct나 클래스 안에 꼭 데이터가 들어있어야 되고, 그리고 다음 걸 가리키는 링크가 들어있어야 된다.
음.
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코딩을 하러 가볼까요?
네.
<laughs> 자, 코드를 볼게요.
네.
Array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코드를 보면은 되게 반복되는 부분이 많아요. for문을 사용하면 굉장히 쉽게 처리가 되거든요. 이 cout print 역할을 하는 문장인데 이거를 한 줄로 바꿀 수 있습니다. for문을 사용한다면 이렇게 바뀝니다.
네.
int i는 영이다. 이 i란 알파벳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됩니다. 이게 엄청난 변수거든요. 거의 그룹 이름급으로 everywhere인 이 i 변수를 사용해서 for문 i는 영이다. 그리고 i는 size of student, size of int 보다 클 수 없다. 이 부분 살짝 헷갈릴 수 있는데 뭐냐면 size of student, student라는 array가 얼마나 메모리가 할당이 되었냐를 얘기를 하는 건데 integer 형태의 student를 다섯 개를 선언했으니까 총 이십 바이트라는 걸 우리가 얘기를 했었죠.
네, int 하나가 사 바이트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size of student를 출력을 해보면 이십이 나올 거예요.
음.
size of int, integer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사 바이트죠.
네.
그래서 나누기 int를 하면 오가 됩니다. size of student 나누기 size of int 하면은 오가 나오죠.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우리가 student를 선언할 때 오라는 숫자로 선언했죠. 그래서 뭐 여기다가 i는 이게 다 지우고 오다 라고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좀 더 어디든지 쓸 수 있는 방법을 해보거나 혹시나 우리가 이런 어, student와 같은 형태의 배열을 굉장히 여러 개를 선언했을 때 그럴 때 이제 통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면 이제 요렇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죠. 상당히 고급지죠.
네, 그리고 i는 플러스 플러스에서 일씩 증가한다 라고 했을 때 우리는 배열이 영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또 한번 상기시켜야 되는데 영부터 시작했을 때 이거를 만약에 플러스 일이 없다 라고 가정하고 출력을 한다면 보신 바와 같이 영 번째 학생 점수, 일 번째 학생 점수 하면은 우리 같은 이제 개발자끼리는 알아볼 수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만든 이 프로그램을 외부 사람들이 사용한다, 전전에 대해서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이 사용한다라고 했을 때 이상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어, 우리는 보통 첫 번째 학생, 두 번째 학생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보여지는 효과상으로 우리가 이제 플러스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번째 학생의 점수 하고 student i, 이제 여기가 우리가 넣어놓은 변수들로 대체가 되겠죠. 그리고 end line 하면은 우리가 run it 했을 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학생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여기서 네 번째, 다섯 번째 학생의 점수를 해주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영 번, 영 번이 나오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여기서 영은 쓰레기 값이에요.
네.
저희가 사용했던 이 컴파일러에서는 쓰레기 값을 영으로 처리하는 컴파일러이기 때문에 지금 영으로 나오는 거고, 혹시 다른 컴파일러를 사용하시면 마이너스 아까 팔억이었나요? 그런 식으로 네, 쓰레기 값이 표현될 수 있어요.
네, 바로 그죠.
한 가지 더 여기 for문 안에 end line이라고 써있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엔디엘이라고 이거는 씨 플러스 플러스에서 사용하는 줄바꿈, 네, 그거를 해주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줄바꿈. 네, C 프로그래밍에서는 backslash n.
네, 그쵸.
그래서 array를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이렇게 array와 for문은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그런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네, 다음은 linked list죠. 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말씀드렸듯이 클래스 노드를 선언을 하죠. 그래서 여기 안에 public 형태라서 여기저기 누구나 다 쓸 수 있다 해놓고 string text, 여기선 텍스트를 데이터로 저장할 건가 봐요 하고 node pointer next 해서 가장 기본적인 노드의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음.
이제 이 노드를 연결시켜서 linked list를 만들 거예요. class linked list public node pointer link head. 저희가 말씀드렸죠. 저 헤드가 시작점은 무조건 정의를 해야 된다고. 부를 때마다 이 link head를 부르면 이 노드의 가장 앞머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node current node, 이거는 나중에 함수 안쪽에서 순차적으로 돌아볼 때 가리키게 되는 그런 함수가 될 겁니다. Linked list를 선언하고 link head는 null이다. 그래서 첫 번째를 아무 값이 없는 걸로 초기화를 시켜주고요. 그리고 void create link to first, 이게 우리가 hard coding을 해서 막 계속해서 추가를 할 수 있어요. 근데 linked list 다루면 요소를 추가하는 거를 여러 번 부를 거기 때문에 함수로 하나를 정의를 해놓으면 이 함수를 부를 때마다 기능을 하게 되니까 훨씬 편리하겠죠.
음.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여러 번 불리우는 기능을 실행해야 된다면 function으로 하나를 정의를 해놓고 그냥 그걸 부르게 된다면 훨씬 readability도 올라가고 간단하게 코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음.
create link to first, 첫 번째에다가 새로운 노드를 추가한 함수예요. 그래서 이 함수에 필요한 파라미터는 string text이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입력할 때 쓰는 string text가 새로 만들어진 노드의 데이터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첫 번째 node temp 는 new node다. 그래서 어, 임시에 새로운 노드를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이, 이 함수 안에서만 쓰일 거기 때문에 여기 안에서 정의를 하는 거고요. temp를 선언했으니까 temp node예요. 그럼 노드는 뭐가 있죠? 두 가지가 있겠죠?
네, 데이터를 저장하는 것과 다음 값을 저장하는 포인터가 있죠.
그쵸. 이 두 가지가 있겠죠? 그럼 이 두 가지를 이제 정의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temp의 텍스트는 우리가 이 함수를 부를 때 썼던 파라미터 텍스트가 들어가게 되고요.
네.
그리고 temp next는 link head. 이제 왜냐면 우리가 얘를 맨 처음에 추가를 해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기존에 linked list가 있는데 맨 처음에 얘가 추가를 하게 되면 얘의 다음 게 기존에 있던 거의 첫 번째겠죠. 다시 설명드릴게요. 새로운 게 들어오면은 얘의 다음에 가리키게 되는 게 얘가 들어오기 전에 있던 linked list의 첫 번째 요소겠죠.
네, 그런 값이 들어올 때마다 하나씩 밀려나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temp, 새로 생성된 temp의 next는 기존에 있던 요소의 첫 번째, 즉 link head 다.
그 앞에 값. 음.
네, 즉 link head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가리키게 되는 거고요. link head는 항상 첫 번째 걸 가리켜야 되니까 그러니까 새로 생성된 함수를 가리켜야겠죠. 그래서 link head에 temp가 들어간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안 되신다면 어, 한 삼십 초 정도 뒤로 돌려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들어보세요.
그 직접 그려보시면서 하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에이포 용지와 친해지세요.
<laughs> 네.
네, print all, linked list를 쫙 프린트 해보는 그런 함수가 될 수 있겠는데요. current node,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글로벌로 선언을 해놨었죠. current node는 link head다. 그래서 첫 번째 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한 놈씩 뒤지는 거예요. 어, 요놈 아니고 다음, 요놈 아니고 다음, 이렇게 뒤지는 겁니다. 그래서 while current node next가 null일 때, 그러니까 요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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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기다가 이 요놈이 가장 마지막일 때,
가리키는 값이 null 값일 때.
그때까지 while 함수가 계속 반복 실행되는 겁니다. cout 이 노드 안에 있는 데이터 값을 프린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화살표를 이어줍니다. 우리가 보기 좋게. 그 다음에 그 다음 거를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current node는 current node next이다. 이렇게 해서 계속 다음 놈을 뒤지게 되면서 프린트를 쭉 해줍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cout current node text를, 그러니까 왜냐면 이 current node next가 null일 때는 while문이 끊어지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 요소의 텍스트를 프린트 해주고 나서 endline 하고 print all 함수가 끝나게 됩니다. 설명이 굉장히 복잡한데 결과값을 보면 굉장히 간단합니다. 자, 메인 함수를 보시면 linked list를 선언해줘야겠죠. Linked list rainbow 그리고 new linked list를 선언해줬어요. Rainbow에다가 create link to first, 이거는 우리가 위에서 선언했던 함수죠. 매개 변수 string text는 빨강, rainbow에 한 노드를 생성을 하고 그 노드의 데이터 값에 빨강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rainbow create To 주황, rainbow create link first. 이제 반복이 여러 번 됐는데 음, 텍스트들이 다 빨강, 주황, 노랑, 초록, 파랑, 남색, 보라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거를 반복해서 for문으로 선언할 수 없지만 만약에 들어가는 새로운 데이터들이 규칙적으로 어떤 걸 가지고 있다면 그럼 우리가 for문을 사용해서 한 줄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이 빨강, 주황, 빨중, 초남보가 잘 들어가는지 print all을 해보고 return zero에서 함수가 끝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설명 듣느라 수고하셨어요. 어, 이제 결과값을 한번 볼게요. 자, run it 하게 되면 create link to first라 했죠. 그래서 가장 첫 번째에 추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빨강이 먼저 생성됐고 그 다음 주황이 생성됐고 그 다음 노랑 생성됐고 그 다음 초록해서 앞으로 쭉쭉 밀려나면서 맨 마지막에 선언됐던 보라가 맨 처음에 있게 되죠. 그래서 보, 남, 파, 초, 노, 주, 빨 이렇게 프린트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linked list가 지금 우리가 구현한 거는 헤드밖에 없는 거를 선언했는데 만약에 구현을 할 때 헤드가 있고 그리고 꼬리가 따로 있는 거를 선언을 하게 될 수 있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따로 링크를 마련해서 거기에다가 소스 코드를 붙여놓을 테니 어, 스스로 한번 보고 해석해 보시면서 좋은 공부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끝.